아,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진짜 혜린이는. 웃는 거야 우는 거야? 한 번 더?
미안해. <laughs> 아구 좋아. 또 해놓고. 아이고. 여기 있어. 바지로 닦아줘.
나 어떡하지? 우리 붙어서 어떡하지? 떨어지면은 뭐 쿨하게 그냥 거천 갈 거니까. 근데 진짜 떨어져도 돼. 거천이 더 가고 싶긴 해 사실.
과천 된다는 보장도 없는데.
아, 거천이 더 될 것 같아. 내 느낌은 거천이 더 돼.
네?
6시 됐다.
아니 근데 단체방에 딱 나 됐어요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문자 왔어요 이렇게.
다 떨어졌겠지. 아, 떨어졌다.
문자가 바로 오나요? 아무도 안 왔는데 문자? <laughs> 문자가 바로 전송되겠어? 아무리 IT 강국이라 그러더라도?
아, 추워.
눈물이 흐르고. 가고 싶어?
어? 아, 지축 차가 너무 막혀. 거기는 우리가 갈 곳이 아니야. 거기. 고향 뭐 이케아밖에 없잖아, 그리고.
지축 조도 안 갈 거지?
저도 안 가. 그래서 갑자기 당첨 문자 오고.
안녕히 계세요. 엄마. 아, 이쁘다. 근데 뭔가 불이 켜지면 진짜 예쁘겠다. 하나씩 켜지기 시작한다. <laughs> 뛰어! 점프! 안녕, 우린 에펠탑이야.
에펠탑 보여줘.
와, 진짜 멋있지? <laughs> 우리는 지금 파리 시내를 걷고 있어요.
아프리카 TV 하세요?
신나요. <laughs> 하늘이 맑고 날씨가 매우 좋아요.
언니 어디가?
로빈,
Hey, what's up?
is this video?
My name is Matt Damon.
<laughs> My. 와.
This is Schloss Schadau.
Shadow?
Schloss Schadau in Thun. This is the Lake of Thun over here.
Yeah, yeah, shadow.
I love this color. This is the street.
지금 방콕 수완나품 공항에서 8시간째 대기 중이에요. <laughs> 예쁜, 예쁜 동기들.
안녕. 예이. 현아, 우리 한치 몰랐어요. <laughs> 까끄, 까끄, 까끄.
아, 그. 아, 그. 아, 그. 어, 그. 귀여워. 울지 마세요. 울 일 아니었어. 울 일 아니었지요. 울 일 아니었지요. 울 일 아니었지요. 울 일 아니었지요. 아, 귀여워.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삐약 삐약. 병아리. 음메 음메 송아지. 우리 애기 좀 자. 뭐하고 계시죠? 표정이 왜 갑자기 달라졌어? <laughs>
차도도 구워줄까?
애기. 하나 저기 봐봐. 신애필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언니 오빠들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 <laughs> 우리 애기 재밌는 거 들을까요? 이거 우리 애기한테 딱이다 이거.
꼼지락 꼼지락.
꼼지락 꼼지락.
뒤에 뭐야?
둥실둥실.
둥실둥실.
하늘에 뭉게구름이 둥실둥실.
뭉게구름 보자. 뭉게구름이. <laughs> 영어 들을까? 우리 영어? 영어 들을까? 이거 들어요. 재밌는 거. 미야오. 야옹이야.
I am a yellow cat.
I am a yellow cat.
You're welcome.
You're welcome. You're welcome.
Free, free.
<laughs> We are free.
We are free.
Thank you.
Free, free. I am free.
I am free.
You're welcome.
You're welcome. You're welcome.
Free, free. We are free.
<laughs>
3, 4, 5, and then 1, 2, 3, 4, 5.
First native speaker.
Love you so much.
누구야, 현아?
Pacifier.
Passive?
Pacifier.
한국말로 어떻게?
쪽쪽이.
쭉쭉이.
쪽쪽.
She's so adorable.
저는 아이와 카페를 가기 위해서 어떤 짐을 챙겨야 할지 지금부터 짐을 챙겨보고자 합니다. 기저귀는 하나, 장이, 튤립, 티슈, 티슈. 애기 입 닦을 쌀 수 있으니 끝. 조금. 일단 어떻게 하지?
나 유모차는 차에다 싣고. 근데 아기 때는 챙겨보자. 산책할 수도 있으니까.
좋아.
Yeah. Coffee's good. Oh, I'm sorry. I'm sorry.
우리 애기 카페 가요. 카페 가요. 들어마세요, 들어마세요, 들어마세요.
트름이 영어로 뭐지?
들어마세요, 들어마세요.
트름?
Burp, burp, burp or gulp?
법?
Gulping is like,
아,
oh, what you're doing is burping.
Burping, bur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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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re burping her.
아, 귀여워요. 귀여워요, 우리 애기. 가자.
아, 짜증났어. 여유롭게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했으나 찍을 수 없었다는. 가는 거랑 다 찍어야 되는데 결국 못 찍었어. Traveler.
Korean influencer.
Facebook man.